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벌써 구월 십오일 추석 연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벌써 이제 추석 연휴인데요.
네네.
스카 씨가 추석 인사 한번 대표로 한번 해주시죠.
네. 아, 추석 인사, 저희가 힙합 듀오잖아요.
그렇죠, 힙합.
네, 저희는 약간 그런 멘트보다 랩으로 한번 들려드리는 게 어떨까.
어, 좋은 생각입니다. 네.
좋은 생각이죠.
스카 씨가 먼저 해주시면 제가 바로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네. 갑작스러운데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 <clears throat> 가족들과 즐거운 추석, 스트라이크의 new 앨범 즐기네. 여러분의 귀를 노크노크해 모두의 마음까지 넉넉해지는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길 바래.
Yeah. 무더운 여름에 가고 이제는 가을바람이 불어 보름달처럼 꽉 찬 풍성한 추석이 되길. 안전운전해요 귀향길. 지기네 들으며 보내는 한가위 라면 없을 거야 더한 나위.
아, 더한 나위, 더한 나위.
더한 나위, 한가위.
네, 이게 추석 귀향길을 오르시면서 이제 안전운전 하시면서 저희 음악도 들어주시면서 즐거운 귀향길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저희가 이제 구월 이일 날 세 번째 싱글 앨범 지인애를 발매를 했는데요.
아, 네. 네네.
모든 음원 사이트 이제 다 스트리밍을 할 수 있으니까 네.
네. 네, 다 이렇게 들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차에서 들으시면서 즐겁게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즐겁고 화목하고 아주 넉넉한 한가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트라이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